오월 구일 거룩을 갈망하는 자여, 죄와 싸울 수 있도록 스스로를 무장하십시오. 욕망을 억누르고 쾌락적 성향을 버리십시오. 게으르지 마십시오. 매일 기도하십시오. 매일 말씀을 읽고 쓰고 묵상하십시오. 매사에 신중하게 판단하십시오. 어떤 일에든 어떤 사람에게든 분별하여 행동하십시오. 공동체를 섬기고 공동체에 대한 무관심을 주의하십시오. 공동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힘써 기도하십시오. 만일 더욱 온전해지길 원한다면 개인의 경건 시간을 성실하게 지켜내십시오. 그렇게 자신을 연단해 가십시오. 당신이 할 수 있는 작은 것부터 하나씩 실천해 나가십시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 말씀. 아멘.